작년 어, 광복 칠십 주년 신바람 페스티벌 문제를 다시 한번 지적하겠습니다. 예, 대통령님만 신바람 난 행사인 것 같아요. 지난주부터 저희가 거의 매일 행자부에 문의를 했습니다. 신바람 페스티벌 행정처리 경과를 서면으로 제출해달라고 매일 요청드렸습니다. 근데 못 주신답니다. 내부적 이유로 못 주신답니다. 어, 듣도 보도 못한 사유인데요. 내부적 이유로 무슨 사연으로 저희 의원실의 자료 제출 요구에 불응하신 겁니까? 내부. 그러면은 당시 이성열 차관님이 어, 행정실장 맡고 계셨죠? 행사 담당. 못 주시게 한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니면 다른 어떤 요청에 의해서 관련된 거를 정리해서 줄 수 없는 겁니까? 사실상 어, 떳떳한 업무 처리였다면은 경과를 정리하는 게 온당하고 다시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면은 스스로도 정리를 했어야 옳은 것들 아닙니까? 그런데 왜 못 주십니까? 내부 사유가 뭡니까?
저희가, 예, 아, 내부적인 이유는 저도 모르겠고요. 근데 그 뭐 전혀 없, 제가 전혀 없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 모르, 장관님 모르는. 예, 내부 사유는 없다.
어, 왠가 하면 이제 그 공문 시행한 거, 아, 이십구 일인가요?
근데 왜?
아, 삼십일 일인가? 이십구 일이네요. 공문 시행한 것이 다고요. 그 전에, 아, 우리 실무자가 전경련의 실무자로부터 이제 그 협조를 사전에 받은 거거든요.
자, 제가 하나 물어보겠습니다. 정정할 기회를 드릴게요.
예.
지난 답변 때 왔다 갔다 하셨어요. 논리적으로 하신 답변들을 연결시켜서 <laughs> 납득이 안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일관성 있게 답변 좀 해주세요. 어, 칠월 이십팔일 전경련으로부터 전화 받은 사람 누굽니까?
아, 우리 그 지난번에 어떤 그 팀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서-, 왔었죠.
예, 전화를 한 것은 전경련이 맞습니까?
예. 어, 팀장한테, 예.
담당자는 여전히 모르고요.
예, 그러니까 전경련 실무자로 얘기 들었습니다. 예.
실무자인데 누군지는 모른다.
예.
공문도 받은 적이 없는데 다음 날 바로 경찰력과 소방력을 전국 단위로 동원하는 공문을 내린다.
아, 유-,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의 기관이 되기, 아, 일곱 개의 지자체입니다.
국민의 상식이 이해가 됩니까?
예.
자, 예, 행사 기획안을 수정 없이 그대로 지방자치단체에 보냈다.
왠가 하면 행사를 하기 위해서는, 예.
이 답변도 여전히 유지하십니까? 수정 없이.
통상적으로 이렇게 보내게 되면, 예, 행사 기획안에 대해서 이제 유선을,
전경련이 작성한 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냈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어, 저도 이제 그렇게 들었고요. 예, 아마도, 이제, 아마도 조금 이제 각 기관마다 좀 차이가 날 겁니다.
예, 여전히 그렇죠. 자, 그런데 지금 화면에 떠 있는 광복 칠십 주년 엠블럼이 있고 창조경제 마크가 있는 이거 전경련이 만든 거 맞습니까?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전경련이 정부 서식에 맞춰서 이렇게 만들어줍니까? 여전히 하나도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아,
자, 먼저 자료 요구한 부분 어, 제출하지 않는 이유 납득할 수 없고요. 관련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거 분명히 위증죄 대상이 됩니다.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앞뒤가 어긋나는 그 진술 중에 일부는 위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행정자치부가 어떤 기관인데 누군지도 모르는 전화로 전경련 관계자라고 얘기하는 얘기만 듣고 공문 하나 수령 없이 지방자치단체에 메일로 덜렁 받은 행사기획안을 수정함도 없이 검토할 시간도 없이 보냅니까?
에, 통상적으로 예, 민간단체 또는 협회의 어떤 행사에 대해서는 아, 필요할 경우에는 협조 요청하고 있거든요, 저희가요.
납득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전히 납득할 수 없기 때문에 뒤에 붙이시는 설명은 굳이 듣지 않겠습니다.
예.